풍광을 지나서 이젠 계단을 이렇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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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 맞겠죠? 약간 요런 곳이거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산 이름을 설명 안 했네요. 푸시산이라고 하더라고요. 푸시, 푸시, 푸시 말고 푸시, 푸시산, 푸시산으로 한번 등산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계단이 삼백 몇 개 되는 계단이라고, 삼백 정확하게 푸시산 계단 거의 삼백삼십여 계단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벌써 몇 계단 안 올랐는데 벌써 숨이 차네요. <laughs> 진짜 얼마 안 올랐거든요. 아, 가파르네. 가파른 산을 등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푸시산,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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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영차 영차, 오르자 오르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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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중간쯤 올라왔습니다. 근데 중간쯤 중간쯤 왔는데 약간 염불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 그리고 향냄새도 나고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예배 중인가 봐요. 그리고 냥냥이 <laughs> 안녕. 안녕. 잘가. 안녕. 중간중간에 이렇게 양양이들이 많네요. 음, 만져지는 양양이네. 음, 양양뻥찌. <laughs> 여기도 양양이가 있어요. 안녕. 자연 속에 이렇게 쭉 가면 자연 바위 위에 저렇게 부처상이 떡하니 앉아있네요. 오, 되게 바위가 되게 멋있네요. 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네요. 오, 오, 이색적이다. 여기 되게 되게 이색적이에요. 여기 분위기가 되게 비가 약간 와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이끼도 많이 껴 있어 가지고 계단 사이사이에 이끼가 많이 껴 있어 가지고 푸르름과 이색미가 엄청납니다. 여기. 오.
바위의 틈을 타서 인간들이 만든 조형물. 오, 그러네. 지금 올라가면 딱 되겠다. 오, 이 바위가 멋있네요, 진짜. 바위 틈에 이렇게 암자 같은 게 있어요. 부처상 또. 오, 이렇게. 오, 자연이 주는 그 신비함이 진짜 대단합니다. 그 사이에 틈을 노려서 그 동상을 이렇게 자리를 딱 잡아놔서. 근데 너무 많아요, 이런 것들이. 동상들이. 아, 티켓. 티켓 이십일에. 아, 티켓을 팔아요. 자, 이렇게 티켓을 구매하고 이만 깁 정도 합니다.
Thank you.
중간쯤 사찰 그 염불 외우는 그 위로 올라오면은 티켓 파는 장소가 있습니다. 티켓을 구매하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그 진짜 이런, 이런 사이사이에 진짜 이런 것들이 많아요. 와. 이 나라가 불교의 진심인 나라네요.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연 경관만 봐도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진짜 자기들이 믿는 신을 딱 놔둬서 좀 너무 많아서 조금 과하기는 하지만 좀 그래요. 그렇습니다. <laughs> 거기까지. 네. 이거 보세요. 또 있어. 이런, 이런 상들이. 산 올라가는데 몇 개를 보는 거예요. 진짜, 진짜 진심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보세요. 와, 바위 틈틈에. <laughs> 근데 진짜 없어도 이쁠 것 같은데, 자연 보는 맛이 좋을 것 같은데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힘들어요. 진짜 오늘 약간 아침에 비가 오고 또 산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산에서 이제 바위 틈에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거 마르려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습해요. 습하고 덥고 그렇습니다. 이끼들도 있어서 이쁘긴 하지만 좀 미끄럽다. <laughs> 조심하시라. 여기 오실 때는 튼튼한 운동화를 신고 올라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경사가 좀 가팔라요. 이렇게. <laughs> 거의 삼분의 이 지점 올라왔는데, 와, 탁 트인 공간과 이 라오스 전경이 조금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강도 보이고요. 그리고 또 동상. <laughs> 동상. <laughs> 오. 메콩강과 그 사이에 집들입니다.
어, 더워. 근데 또 제가 아까 전에 출발하면서 그런 거 말했잖아요. 여기 일몰이 멋있다. 딱 올라오니까 해가 딱 일몰 시간이거든요 지금. 아까 전에 올라오기 전에는 약간 구름이 껴가지고 해를 볼 수 있나 못 보나 이런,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딱 올라오니까 해가 딱 구름 사이로 거쳐지면서 일몰을 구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와, 아까 전에 거기서 조금 더 올라오니까는 더 넓게 이렇게 메콩강과 건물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이 건물 보이시면 푸시산 정상에 도착했다라는 증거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돌면 후. Hi, hello. <laughs> 이렇게 오면 이렇게 향냄새와 함께 이렇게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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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거는 뒤로 하고 지금 일몰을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와, 사람들 보세요. 와우. 지금 다 이거 구경하려고 자리를 잡으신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자리를 잡아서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오케이, excuse me. 나무들 사이로 일몰을 감상하고 있는 사람들. <laughs> 여기가 명당인 것 같아요. <laughs> 저기 잘 내려가고 있거든요. 아, 멋있다. 아, 더워. 여기 포토존인데 포토존에서 한번 오, 일몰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와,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일몰을 약간 감상하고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잭슨과 함께하는 일몰타임!
해가 끝까지 넘어가는 것을 감상하고 또 내려가 볼게요. <laughs> 사람이 좀 많거든요, 여기. 그래서 조금 창피하지만 좀 숨어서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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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를 외치면서 몽족 야시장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오. 해가 이젠 거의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진짜 운 좋게 딱 해가 넘어갈 시간, 그러니까 정말로 그 올라오기 전까지도 구름이었거든요. 근데 딱 올라 정상에 거의 삼분의 이 지점 이렇게 거의 다 올라왔을 때 살짝 해가 비치더니 구름이 다 걷히더라고요. 그리고 해가 이렇게 넘어가는, 약간은 구름 사이지만도는 그래도 빛이 보이잖아요. 아까 전에는 저런 빛까지도 안 보였거든요. 어두침침했는데 운 좋게 진짜 이렇게 넘어가는 영상을 보고 내려갑니다. 하산하겠습니다. 하산. 그리고 저희는 하산을 하고 어디로 가냐면 몽족 야시장으로 향합니다. Let's go! 새로운 길로 이렇게 가네요. 아까 전에 이 건물 보면은 도착했다고 했잖아요. 아까 전에 요렇게 왔거든요. 근데 가는 길은 또 요렇게 새로운 길이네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내려가는데 약간 깜깜해졌어요. 많이 깜깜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서 몽족 야시장에서 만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야시장 분위기는 이래요. 여러분, 아, 사는 데는 너무 여기 사람도 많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 사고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샀냐고 소개해드릴게요. 햄버거, 맛있는 거, 그리고 치킨, 순살이에요. 순살로 샀어요. 그리고 떡볶이를 팔더라고요. 여기 떡볶이랑 김밥이랑 이게 같은 집에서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국수, 닭국수랑 라면 국수에다가 그 돼지고기랑 이 뭐야 만두 약간 있는 거 빅 사이즈로 샀고요. 그리고 이거 버섯튀김, 그리고 마지막으로 땡모반, 땡모반 한잔하고, 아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들이키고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치킨인데 케첩을 주더라고요. 음, 맛있다. 만두에다가 모닝글로리인지 뭔지 모르는 시금치 야채 한번 국물부터.
약간 라면 맛이랑 비슷한데 약간 라면 맛은 아닌 그 볶은 고추기름을 약간 제가 넣었거든요. 얼큰하니 라면 맛도 나면서 이거 국수 한 그릇 하고 가실게요. 건새우 맛도 나요. 새우도 약간 들어갔나 봐요, 육수에. 그래서 약간 새우탕 맛도 난다. 그리고 이거는 버섯튀김인데, 팽이버섯 튀김인데 한 개 샀는데요. 팽이버섯의 튀김 맛. <laughs> 그냥 이런 것들 반찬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김밥. 또 한국 한인이니까 또 한 개 팔아줘야 되는 거, 예. 국룰 아니겠습니까? 이거. 제가 등산하고 나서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그래서 가방도 안 벗고 지금 먹고 있다는. 그리고 약간 닭게장 같은 국수인데 국물이 작네. 이거 허브인 것 같아요, 이거는. 허브를 따서 넣고 닭게장 같은 국수인데 한 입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맛 표현했잖아요. 딱 닭게장 맛. 딱 그 맛이에요. 오, 근데 맵싹하네요. 좀 매워요. 그리고 햄버거, 소고기, 돼지고기 닭 있더라고요. 저는 소고기로 했어요. 한번 한 입 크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수제버거거든요. 수제버거인데, 어, 되게 맛있다. 맛있어요. 그리고 땡무반 비슷한데. 아, 잘하네. 아, 좋네. 오, 어, 근데 이거 버거 진짜 맛있는데요? 버거 한 입 했는데 이거 봐, 봐봐요. 버거가 되게, 음, 진짜 맛있어요. 열심히 만들어주셨는데 떡볶이. 음, 떡볶이는 약간 고추장 맛이 많이 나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랑 같이 먹으면은 참 맛있겠다. 맛있다. 네, 이제 식사를 해, 해보겠습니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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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잭슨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타임.
A few moments later.
음, 로띠 로띠. <laughs> 어, 바나나 로띠. 그 일본 갔을 때 제가 로띠 언급했잖아요. 그 맛 비슷하다고. 보셨죠? 안 보셨으면은 일본 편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튼 바나나 로띠, 진짜 바나나 로띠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만큼이나 수박 주스를 좋아하냐면 <laughs> 말 다 했죠? 땡모반 한 개 더. 각각 다른 집이거든요. 요게 조금 더 신선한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새로운 젓가락으로 로띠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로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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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띠. Good. 바락바락하고 맛있네요. 수박주스 한 입 더. 오늘 하루도 잘 놀다 갑니다. 지금까지 잭슨타임의 잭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내 거만 봐. 내 거만 보라고. 내 거만 봐. 안녕. 뿅. 그리고 후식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아시죠? 먹고 있지요. 다 먹었어요, 근데. <laughs> 철판 아이스크림. 이것이 여행이다. 먹는 여행. 잭슨의 먹자타임. 이것으로 끝! 잘 먹다가 갑니다.